지금 제가 제주도에 와 있는데 어저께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하고 비밀 스케줄이어서 누구랑 왔는지는 비밀입니다. 곧 아시게 되지 않을까? 항상 곧 아시게 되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제주 아일랜드에 왔습니다. 야외 액티비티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남자라면, 군필자라면. 오! 와.
선생님 나이스 샷!
와.
선생님 나이스 샷! 선생님 나이스 샷!
<laughs>
아, 근데 어쨌든 태진이 형이 휴가를 보내고 있다는 소리를 듣고 잡으러 가야겠다. 오! 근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형은 노짐. 아마 반응은 노짐이거든. 선생님, 나이스 샷!
뭐야? 야!
생각보다 반응이.
아, 진짜.
아, 제가 선물.
예, 과연 선물일까요?
네, 선물일까요?